열흘이 지났어.
열흘이 지나고 한 달이 되었습니다.
열흘이 지나고 한 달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꽁 병아리들은 이 깃털이 돋아나고 날개도 커다랗게 자랐습니다.
깃털 돋아나고 날개도 자랐습니다.
반대로 엄마 까투리는 비에 젖고 바람에 쓸려 점점 모습이 변해졌습니다.
비에 쓸려 변해갔습니다.
그렇지, 변해갔습니다.
엄만 변하고 애들은 점점 크고 앙상한
앙상한 뼈대만 까맣게 남아있더니 그거마저 부서져 버렸습니다.
그것마저
이제 없어졌구나. 에이구.
그래도 어떻게 하나 봐. 꽁병아리들은 이렇게 꽁
꽁병아리들은 그래도 뿔뿔이 흩어져
그래도 뿔뿔이 모이를
모이를 주워 먹다.